자, 개발자 노트 2023년 10월. 안녕하세요. 승리의 여신 니케예요. 10월자 개발자 노트를 안내해드리려고 해요. 자세한 내용은 링크 또는 이미지를 확인하세요. 개발자 노트 확인하기. 승리의 여신 니케 디렉터 유형석입니다. 현재 개발팀은 1주년과 연말 업데이트 컨텐츠를 집중적으로 개발하고 있고 0.5주년보다 더 좋은 컨텐츠, 빌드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힘껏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새끼들은 자기들 일하고 있었으니까 개발자 노트가 늦어진 거를 양해해 주세요 라고 하고 11월 초에 이루어질 개선사항, 그러니까 즉 1주년이 되면서 바로 이루어질 개선사항이라는데, 사격장 개편, 전체적으로 개편이 됩니다. 유니온 사격장은 조합 연구를 돕고 있는 현재 효용성이 떨어지던 문제가 있었어요. 타겟은 무한의 체력을 가지고 있어요. 속성도 변경할 수 있어요. 할 걸 했네. 근데 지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니케는. 더 나은 개선, 더 나은 경험이 되길 바랍니다. 이벤트 챌린지의 스테이지 경험 개선. 스테이지 개수를 줄이고 빠른 전투의 효용성을 증가시켜 편리하게 즐길 수 있게 해주겠다. 그리고 줄어드는 만큼 보상을 상향시키겠다. 아무래도 근데 총량은 똑같겠죠? 솔직히 이게 생각보다 큰 도움이 돼, 성장에. 이거는 인정해. 이거는 좀 많이 주는 편이야, 솔직히. 이거 끝부분 깨면은 막 하루에 코어를 막 몇백 개 주잖아. 이건 좀 솔직히 좀 괜찮은 보상이긴 해. 초회 클리어 보상이 추가됩니다. 스테이지마다 모두 클리어하면은 일반 모집 티켓 한 장. 모두 클리어하면 일반 모집 티켓 한 장? 장난 아니야? 이 챌린지가 2주에 한 번꼴로 있는데 한 장? 그것도 일반? 아니 뭐 솔직히 10개는 좀 많다 생각해. 근데 일반 모집으로 줄 거면 최소 5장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한 장? 하이 퀄리티 몰드 20개? 그것도 확률인데 50%, 60%짜리. 어허, 이거 기만 아니냐? 이거 아니 특법 한 장도 적게 주는 거지 솔직히. 2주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에서 모두 클리어하면 한 장 주는 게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 이거 씨 누구 코에 붙여?
솔직히 특뽑보다는 난 차라리 1뽑 5개도 괜찮다고 봐. 솔직히 특뽑 5개는 솔직히 좀 많은 것 같아. 우리가 받기에는 이 컨텐츠로. 그러니까 1뽑 5장 정도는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좀 다시 생각해 주세요. 한 장이 뭡니까? 하이 퀄리티 몰드 20개. 50개 해줘. 2주 동안 50개. 2주잖아, 2주. 길면 3주. 이게 뭐야, 이게. 캠페인 노멀 모드 난이도 하향. 24챕터까지의 권장 전투력이 하향됩니다. 오, 이거는 우리 유저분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좋은 얘기죠. 24챕터까지 다 하향이 되는 거면. 그쵸. 그러겠지. 마지막 깨야지 한 당 짝 주겠지. 감소폭이 더 크고. 오, 2만가량이면 이거 꽤 큰데? 오. 아무튼. 네, 근데 전 다 깨긴 했어요. 근데 저는 부계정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승리.
부계정 하나가 이제 못 밀었는데 내 서버는 이미 24지까지 다 깼고. 아무튼 감소폭이 크다는 거는 초반 챕터일수록 감소폭이 큰 거는 진짜 이번에는 무과금들도 특수 요격전까지, 즉 16지까지 한 달이면 뚫을 수 있겠다. 웬만하면 진짜 이게 좀 얼마나 커지는지 봐야겠지만 마지막 스테이지가 2만이라고 하는 거면은 진짜 특효까지, 지금 현재 특효가 7만 몇 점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 25 육지는 투력을 아마 그렇게 많이 안, 할롱. 호그스 실망이야. 호그스 실망이야. 우리 VVIP님 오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혼자 놀아. 나 심심한데. 코레타도 다 버렸어. 그리고 로스트 섹터에 10섹터 EX 트라이브 일반 타워가 50층. 아니, 50층을 낮출 게 아니라 좀 전체적으로 낮춰주면 안 돼? 코레타는 일리아로 갔어. 아니, 지금 우리 나 같은 기존 유저는 유저 아니야? 나 지금 190층에서 막혀가지고 그 가오리 쪽인가? 그쪽에 막혀가지고 나 힘들게 놀고 있는데 살고 있는데 왜 우리는 무시하고 뉴비만 챙겨? 응? 50층까지 뭐야 이게?
우린 사람 아니야? 이거 의미 없어요, 솔직히. 왜냐하면 초반에는 성장이 빨라서 130층, 정확히 130층까지는 진짜 빨리 뚫어. 진짜로. 이거는 사실상 이건 완화가 아니야. 이건 그냥 조금만 성장하면 무과금들도 진짜 바로바로 다 뚫을 수 있어. 이 정도까지는. 50층은 진짜. 형발 시태야. 제가 한 발언 아닙니다. 블라블라 추가. 42개 블라블라 메신저 추가. 이거는 근데 추가해주는데 그것도 좀 같이 해주면 좋겠어. 이거 원래 메시지 오면은 막 그 쿠폰 주잖아요. 그 티켓. 티켓도 좀 같이 줬으면 좋겠어. 이거는 좀 같이 주면 안 되나? 그래야지 뉴비, 이거는 뉴비한테 더 좋은 거잖아. 그러면 솔직히 나는 안 받아도 돼. 많이 있어 이미 티켓이. 그거 그 친밀도 올리는 거 나는 상관없어. 근데 이게 뉴비들은 이게 굉장히 부족해요. 이게 그 올려주는 게. 그리고 메신저를 추가적으로 할 거예요. 자, 이 끝이야? 이 끝이야? 야, 이 1주년 개편이 이 끝이야? 이렇게 일용 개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고민해봐야겠다 했어요. 그게 고민. 이거는 언제까지 고민하냐? 야, 이거 반주년 노트 때도 하지 않았냐 이거? 반주년 때도 이거 고민하고 있다며. 이거 아직도 고민 중이에요? 6개월 동안? 뭐 고민만 하다가 6년 6개월 다 가셨네요. 우리 유영석님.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 유영석님. 6개월 고민하셨는데도 아직 답을 못 찾으셨습니까? 수동 조작의 즐거움을 유지하면서 하향은 안 되고 스트레스는 또 감소해야 된다. 설문조사도 할 거야. 이번에 스스로도 재밌다라는 이야기와 이벤트. 3D 필드, 미니게임, 신규 보스. 10월 27일 특별방송을 통해 준비하고 있는 선물들, 뭐 기껏해야 또 한 1뽑 두 개인가 주겠지, 그때처럼. 하나인가 두 개인가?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이게 다야? 뭐 성장제와 더 이제 업데이트 안 해? 아니, 그때 두 개인가 하나인가 줬어. 40분짜리 영상 보고. 내가 알기로. 이게 끝이야? 이게 개편이? 뭐 시뮬레이션 6, 7단계 추가 안 해요? 뭐 스킬칩 좀 풀어야지. 이젠 진짜 1년인데. 언제까지 그 출시 때 나왔던 그 시뮬레이션 5단계에서 놀아야 돼, 아직도.
6, 7단계 좀, 아니 근데 이거는 그때 이때 알려주겠지. 1주년 때. 그때 알려주겠지. 이거 너무 속단하지 말자고. 이게 다면은 진짜 불타야 돼 한번 여기 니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진짜 이게 끝이면. 뭐 아무튼 더 보면은 시뮬레이션 추가하고 또 전체적인 성장 제어도 좀 더 넉넉하게 주고 이제 305레벨? 그때 이후로 이게 성장 제어가 더 들어가가지고 진짜 힘들어 이때부터 성장이. 자, 아무튼 개발자 노트 읽고 우리 잡담은 여기까지. 좀 많이 아쉽네요. 아무리 이거 이때 알려준다 해도 그래도 기본적인 사항은 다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뭐 뭐 해줄 거라는 거. 시뮬레이션 성장 재화를 추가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아니 솔직히 그러니까 뉴비들을 챙겨야 되는 부분이 있고 기존 유저도 챙겨야 되는 부분이 이렇게 따로따로 있어 사실. 이제 뉴비들한테는 이렇게 잘해주고 있잖아. 이거 솔직히 이건 잘하고 있어. 이거는 계속해서 낮춰주는 거. 그리고 이번 160 SR, SSR 캐릭터로 그냥 160 할 수 있는 것도 뭐 별거 아니지만 중요한 거고. 그럼 이거 타워 50층 이건 좀 아쉽네. 이거 우리 전체적인 유저층을 배려해줬어야지 이거는. 안 그래도 성장이 안 되는데 요즘 나는. 이게 이제 성장 재화를 수급할 데가 없어. 성장 재화가 아니라 크레디트 뭐 이런 거 어디서 수급할 데가 없어. 스토리에서밖에 사실상 수급이 안 되잖아 니케가 지금. 근데 스토리는 안 나오지. 뭐 이제 나올 거지만. 아하. 너 이거 보석 수급도 안 돼. 지금 보석 수급이 레벨업 말고 뭐가 있어? 우리 유저들도 좀 생각해서 좀 전체적으로 완화를 해주지. 이건 좀 아쉽다 진짜 이건. 50층까지는. 이거 진짜 의미 없다니까. 내가 좀 전에도 말했지만 이 50층은 진짜 그냥 바로 뚫어요. 이거 뉴비 진짜 무과금도 그냥 바로 뚫는 위치라서 이거는 의미가 없어 진짜. 내가 말했잖아. 정확히 130층까지는 진짜 쉽게 뚫을 수 있어. 모든 뭐 일반 타워든 그냥 기업 타워든 130층은 진짜 빨리 갈 수 있고 그 이유가 문제야 이제.
아무튼 그리고 요격전 D레벨, S레벨 난이도 함께 하향 조정 예정이에요. 그러면 이제 특요에 대한 보상에 추가는 없다는 거죠. 아무래도. 근데 뭐 이건 상관없어. 아무래도. 아, 근데 그거 좀 자주 해줬으면 좋겠어. 그 풀버스트 데이 그거 좀 자주 해줘. 한 달에 한두 번은 좀, 한 번 정도 너무한 것 같아. 한 달? 두 번? 한 번, 두 번? 풀버스트 데이 그거 솔직히 매주 해도 돼. 매주 두 번씩 주말에만. 그거 해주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아낄까? 아무튼 이번 개발자 노트는 정말 별로네요. 솔직히 개인적인 입장으로. 정말 별거 없어, 내용이. 이때 봅시다. 이때. 이때 알려줄 거야. 여러분, 제가 이렇게 욕을 했지만 욕은 사실 이때 해도 늦지 않아. 이때 이후로. 이때 이후로 해도 늦지 않아. 이때 어떻게 나오냐. 어? 재화를 더 이제 푸는 컨텐츠가 나오냐 안 나오냐에 불탈 거야 진짜 그때 되면. 아무튼 녹화 종료.